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의사 송무호 선생님의 어, 류마티스 관절염과 음식에 관한 글, 양의사 선생님인데도 음식의 영향을 잘 알고 계셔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 그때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다음 브런치, 송무호 선생님 브런치 글도 링크를 소개해드렸죠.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 봤다고 어, 말씀들을 해주시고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동안 제가 쭉 말씀드렸던 얘기인데도 아, 다른 양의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마도 제 영상을 보시고 블로그에서 보셨던 분들이 조금 새로우셨나 봐요. 제가 했던 얘기를 다른 양의사 선생님이 하시니까 아무래도 좀 어, 다르게 느껴지셨나 봅니다. 지난번 그 송모 선생님 그래서 그 장누수증후군 있죠? 새는 장, 새는 장 증후군, 장누수증후군으로 인해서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되는 과정에 대한 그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전에도 제 강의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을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장누수증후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다음 브런치 송무호 선생님 글 중에서 이 그림이 있잖아요. 이 그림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화면에 어, 좌측이, 좌측이 건강한 장, 여기 이제 건강한 장의 상태고요. 우측은 새는 장 증후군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그림을 가지고 한번 좀 설명을 천천히 드려볼까 하는데요. 그러면 이 병리적인 상황을, 변화를 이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장누수 증후군에 의해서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고 염증이 심해지는 것인지 오늘 이 설명을 들어보시면 이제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천천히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왼쪽이 건강한 장, 오른쪽은 새는 장 증후군. 그리고 요 그림을 아셔야 됩니다. 요거 바퀴벌레처럼 생긴 거, 요게 병원균, 이제 독소로 작용하겠죠. 그리고 요게 또 중요하죠. 요 회색 덩어리, 요 회색 덩어리들, 이게 뭐냐면은 소화가 되지 않은 음식의 조각들입니다. 그러니까 고기, 어, 유제품을 먹으면 그 단백질이나 포화지방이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 장까지 흘러 들어와서 장 점막세포에 이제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항원으로 작용하는 거, 그 다음에 영양소, 영양소, 어, 여기 영양소 있죠? 그리고 여기 항원. 요 그림에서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아셔야지, 어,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배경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배경 지식을 알고 계시면은 이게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은 전혀 어려운 그림이 아니거든요.
그럼 이제 이 고무장갑처럼 생긴 거 요거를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요게 뭐냐면은 점막 세포입니다. 장에. 요 이렇게 딱 모양이 이렇게 고무장갑처럼 생겼죠? 장 점막 세포의 이제 특징을 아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단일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일 세포. 단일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이 세포 간극이 이렇게 유지가 돼요. 뭘로? 이 줄이 세 개가 있죠. 고무줄처럼 세 개가 붙어 있죠. 연결돼 있죠. 이거를 치밀 결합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서 이쪽을 새는 걸 이제 막아주는 역할이죠. 근데 장 누수증후군이 생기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치밀, 장, 치밀 결합이 끊어졌죠. 그래서 요렇게 음식물 덩어리가 이 장 사이로 이제 빠, 점막세포 사이로 빠져나와서 혈류로 들어가는 겁니다. 요렇게 혈관, 그 혈류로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요 음식물, 어, 소화된 음식물, 단백질 조각이 혈관 내로 들어가서 흘러다니면서 몸 여기저기로 퍼지겠죠? 여기저기로 퍼져서 그 해당 부위로 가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유발하거나 Lupus를 유발하거나 아토피를 유발하거나 이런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 점막세포의 이 치밀 결합이 유지가 되는데 장누수 증후군이라는 것은 이 치밀 결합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이렇게 막 떨어져 버리, 새 버리는 겁니다. 이 병, 병원균 그리고 음식물 덩어리, 그 영양분까지 이제 빠지는 거죠. 면역세포 이런 것들이 일로 빠져버리, 빠져버려 나가서 혈류 속으로, 혈류 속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흘러다니면서 몸 전체로 퍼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거예요. 이 소화된 음식, 소화된 단백질 조각이 혈관 내로 들어가서, 어, 퍼지면서 돌아다니다 보면서 염증을 유발하는데, 인체는 이런 물질을 이 도-, 이물질로 인식하는 거예요. 이물질로 인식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염증 상황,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성 단백질하고 비슷한 분자 구조를 가진 인체 조직을 항원으로 생각하니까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 조각들이 장누수 증후군으로 인해서 혈관 내로 들어와서 돌아다니면서 관절 활막에 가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면은 건강한 장이 새는 장 증후군으로 바뀌는 과정, 왜 바뀔까요? 볼까요? 이유 하나를요. 항생제, 첫 번째가 항생제가 서 있죠. 그 다음에 autoimmunity, 자가면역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건강하지 않은 음식에 의해서 장증후군, 새는 장 증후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장에서 새는 장 증후군으로 가는 이유, 변하는 이유, 나빠진 이유가 뭐냐? 첫 번째가 항생제, 두 번째가 자가면역 이상, 세 번째가 건강하지 않은 음식, 네 번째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불균형. 그러니까 장내에 균이 있잖아요. 유익한 균이 더 많아야 되고 유해균이 적어야 되는데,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으면은 장내 환경, 세균 상태가 유해한 균이 더 많아지는 거죠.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유해균이 더 많아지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장내 세균 불균형, 그리고 감염, 그 다음에 위산 분비 부족, 엔세이드, 그러니까 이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스트레스, 독소. 그러니까 지금 건강한 장에서 나쁜 새는 장 증후군으로 가는 이유가, 변하는 이유가 약물은 지금 보면 항생제와 소염 진통제가 예시로 들어져 있죠. 근데 사실은 부신피질 스테로이드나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면역 억제제 역시 이런 장누수 증후군을 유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학적인 성분의 약들은 이런 장누수 증후군의 유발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것 역시 항암제 정도 수준의 약이기 때문에 화학적인 어떤 이런 약물들은 기본적으로 장누수 증후군으로 작용한다. 근데 이렇게 항생제나 기본적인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역시 장 점막 세포를 손상시키는 겁니다. 이 장 점막 세포가 왜 중요하냐? 단일세포로 아까 제가 구성되어 있다 그러죠. 이렇게 하나씩 단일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왜 중요하냐? 면역계에서, 우리 몸 면역계에서 일 차 방어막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일 차 방어막 역할. 일 차 방어막, 일 차 방패. 제일 맨 앞에서 방패 역할을 하는 곳이 이 장의 점막세포라는 겁니다. 이 장의 점막세포들. 그러니까 이게 무너지면, 이게 끊어지고 이렇게 무너지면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 단백질 조각들이 혈류 내로 바로 들어와서 전신으로 퍼져면서 염증 유발하고 자가면역질환 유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었던 상태에서는 만약에 이게 더 심해지면 염증이 더 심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 이런 유발 원인들, 양약을 끊거나 줄여야지 장이 좋아지겠죠. 류마티스 관절염이 근본적인 치유 상태로 가기 위해서는 양약을 끊고서 유지될 수 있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이 장 기능을 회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세요. 항생제랑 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쓰는 가장 기본적인 진통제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세레브렉스라든지.
기본 소염 진통제를 먹으면서 지내면은 어떻게 될까요? 장이 계속 새는 장 증후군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계속 혈관 안으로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나 독소들이 들어가서 퍼지고 류마티스 관절염 있는 부위로 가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어떻게 될까요? 더 나빠지겠죠. 점점. 그럼 류마티스 관절염이 관해 상태가 되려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장 점막세포 손상되고 뚫렸던 게 누수증후군이던 게 이렇게 회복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건강한 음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건강한 음식. 그래서 의사 송모 선생님께서 동물성 음식, 육식과 유제품을 먹지 말라고 한 게 이 이유입니다. 왜? 동물성 음식, 고기, 포화지방과 유제품을 먹으면은 이런 상태로 장누수증후군이 유발되기 때문에. 자, 정리해 볼게요. 장 점막세포는 우리 몸에서 면역을 지키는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한다. 따라서 이 장의 점막세포들이 건강하게 유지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치밀결합이란, 이걸 치밀결합이라고 하는데요. 이 치밀결합 조직이 끊어지면 사이가 벌어지면서 혈관으로 장누수 증상이 발생되는 겁니다. 여기 있던 것들이 다 빠져나와서 이제 혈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퍼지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한다. 따라서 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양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건강한 음식, 채식 위주, 항산화 위주, 독소가 없는 음식, 자연적인 음식, 내추럴한 음식, 항생제나 소염진통제나 면역억제제를 끊을 수 있는 상태, 화학적인 성분의 약품을 어, 먹지 않고도 내가 몸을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 장이 그만큼 중요하다. 우리 몸 면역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장이 너무나 중요하다. 꼭 기억하시고요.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새는 장증후군, 장증후군과 자가면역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Lupus와 같은 자가면역질환의 연관성에 대해서 발병, 기전, 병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